아니 그 고양이 녀석은, 고양이들은 원래 그 자기 발바닥 만지는 걸 되게 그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 골골송? 이 녀석이 지금 그 골골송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는 들리는데 그 소리가 좀 작아가지고. 방울이가 우리 집에 온 게 7월 15일이니까 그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됐을 때 우리한테 왔으니까 지금 뭐 한 만 5개월 정도? 저기 유림에 가보면 분명히 얘하고 같이 태어나 보이는 애들이 있는데, 애가 있는데 그 분명히 형제인 것 같은데 그 처음에는 그 고양이가 더 컸거든요. 근데 지금은 우리 방울이가 훨씬 더 큽니다. 야, 내 손바닥이 멀 거 아니다. 마, 야, 그래. 지금 골골골 하고 있습니다. 골골. 깨물지 말고.